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정말 피곤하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하고 있어.
나한테 불만 있나? 뭐, 시키면 해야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을 감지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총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함께라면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뭐, 시키면 해야지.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이 총 팔아버릴까? 알아서 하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뭐 시키면 해야지. 아, 정말 피곤하고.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알아서 하라고. 나한테 불만 있나? 뭐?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정말 피곤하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뭐 시키면 해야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진.
명령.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님이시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업그레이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님이십니까?
근위병을 확대해야 한다.
준비 완료. 네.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피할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분부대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진.
상태 좋습니다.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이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평화를 위하여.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고 건설이 끝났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염된 강타를 사용해봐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모두 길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휘날 함께 싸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력을 다해.
17대 1도 문제 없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계속하자고. 얌전히 있으라. 깃발을 휘날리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코랄은 강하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황제 폐하가
강건하게 대비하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피할 수 없다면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17대 1도 문제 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건 비인간적이야. 뒤에 계신다.
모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나의 자치령이다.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나의 자치령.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황제님이십니까? 분부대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주의 명령 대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상태 좋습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이 공격받고가 부족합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하고 있어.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진정하라고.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알아서 하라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훈련은 황제 폐하 아니라 뒤에 계신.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이 안 좋아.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확실해? 이 총 팔아버릴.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막 가동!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한 걸음 더 가까워졌군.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불만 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전진.
지성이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주의사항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명령 대기. 황제님이십니까? 절 함께 싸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가 우리 적의 후퇴를 포식할 것이다.
업그레이드 우리 병력 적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낌이 안 좋아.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잘 싸웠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더 꽉 움켜쥐어라.
잘했다, 친구. 정말 잘했다.